그리고 매매 대금은 칠천만 원이시고 이제 잔금은 이제 이십일 년 오월 육일에.
총 삼천오백만 원에 낙찰된 노후빌라를 칠천만 원의 매매 계약까지 체결하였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오늘은 삼천오백만 원 주고 산 노후빌라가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및 계약까지 완료되어 해당 내용을 전달드려 보겠습니다. 이번 컨텐츠의 목표는 오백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집 전체를 인테리어하는 과정에 있는데요. 인테리어를 하다 보니까 욕심도 생기고 곳곳에 보이는 문제점과 추가 작업 때문에 예상했던 오백만 원보다는 조금 추가돼서 작업이 되었습니다. 우선 인테리어는 각 공정별 직영공사로 진행하였고, 시공 부위는 도배장판, 전기 타일, 목수 등의 작업을 진행하였고, 인테리어 분야별 전문가들을 개별적으로 선정해서 시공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직영공사를 쉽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만약 제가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타이어가 찢어져 카센터에 가서 교체해달라고 하면 약 육십만 원이라는 견적을 전달받게 됩니다. 하지만 온라인으로 타이어 십오만 원을 주고 산 다음에 근처 카센터에 가서 공인비 이십만 원을 드리면 더욱 저렴하게 수리가 가능한 걸 알게 되죠. 즉, 타이어를 사서 가져다만 주면 약 이십오만 원을 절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턴키로 넘기는 도급공사가 아닌 직영을 통해 인테리어 비용을 절감하는 데 초점을 두고 진행하였습니다. 그 외 인테리어 소품들, 손잡이나 전등, 거울, 문고리, 말발굽 등은 저희가 개별로 구매해서 일부 서비스 작업을 좀 요청하거나 아니면 직접 저희가 진행하기도 했죠. 직영공사 견적 문의를 하실 때는 현장에 있는 사진과 수리 요청사항을 전달하시면 개별 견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대장TV 카페에 직영공사를 해주는 업체들 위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가서 인테리어 공정 및 매도까지 진행한 사항에 대해서 영상을 보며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자재 단가 및 인력 비용은 상이할 수 있기에 최종 견적에 있어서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이 점 감안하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집안을 들어서면 제일 처음 눈에 들어오는 게 벽 한 면을 차지한 신발장입니다. 기존 신발장은 너무 오래 방치되어 있어서 페인트도 벗겨지고 지저분했습니다. 거울 쪽 실리콘 또한 전부 떨어졌네요. 예산이 넉넉하다면 교체했을 텐데 이번 컨텐츠의 가장 큰 목적이 최저 비용으로 새 집처럼 인테리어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기에 교체하고 싶은 마음을 버리고 깔끔하게 리폼하기로 하였습니다.
신발장 목재는 깔끔하게 재도색을 했습니다. 안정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 짙은 진한 녹색을 사용했고, 현관이다 보니 아무래도 어두운 색을 쓰는 게 때도 덜 타고 먼지 청소도 쉬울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금색 손잡이로 포인트를 주어 고급스러운 가구 느낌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포인트만 주어도 새 것 같죠? 바닥은 기존 시트지로 덧붙여 있었는데 찢어지기도 하고 내구성도 약해 미관상 보기 좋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신발에 모래나 이물질이 묻어서 들어오면 청소하기도 어려워 이 부분을 타일로 시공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바닥은 시트지를 다 뜯어내야 하는데 너무 오래 붙어 있어서 떼는데 애좀 먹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타일까지 전부 드러내는 건 시간도 많이 들고 인건비며 폐기물 처리 비용도 추가적으로 소요되기에 기존 타일 위에 덧붙여 작업을 마무리하였고, 몰딩 부분도 깔끔하게 새로 작업했습니다. 참고로 입구 위에는 센서 등을 주야간으로 설정해서 빛을 다르게 사용할 수 있는 등을 달았으며 안전고리랑 말바꿈도 새로 변경하여 달았습니다. 이렇게 집의 첫인상을 결정할 현관의 인테리어를 완료했습니다. 도색 작업 및 타일 작업은 직영공사를 통해 별도 공임비를 측정하여 작업하였습니다. 그리고 해당 공정만 작업한 게 아니라 전체적인 공정을 같이 진행했기에 뒷부분에서 공임비는 따로 전달 드려볼게요. 신발장 페인트 이만 원, 금버튼 손잡이 구백 원씩 네 개, 그리고 조명은 오만 원, 그리하여 칠만 사천 원의 비용이 들었습니다. 현관이 첫인상이라면 주방 중에 특히 싱크대는 이 집의 가장 큰 가구였습니다. 거의 메인 테마라고 말해도 무방할 정도죠. 그래서 주방에서 가장 많은 인테리어 비용을 투자했습니다. 기존에는 대리석처럼 보이는 시트지였죠. 주방이다 보니 음식물 튄 걸 제거하기도 어렵고 냄새도 그대로 배고 색도 바래서 엄청 지저분했습니다. 그리고 구축빌라에서 흔히들 볼 수 있는 합판과 스테인레스로 구성된 싱크대였죠. 가스레인지도 너무 오래된 방식이었습니다. 무엇보다 후드는 작동도 안되고 리폼이나 수리하기에는 답이 없어서 과감하게 싱크대는 전면 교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리모델링에서 가장 많은 비용이 투자한 게 바로 이 싱크대죠. 비브랜드 중에 내구성과 인테리어 부분에서 뛰어난 가구를 선정하여 주문 제작했습니다. 대리석의 빌트인 가스레인지를 사용해서 깔끔하고 청소하기도 쉽게 구성하였습니다. 싱크대 하단부는 진한 그레이로 안정적인 모던한 느낌을 살리고자 했죠. 엄청 달라졌죠. 싱크대 작업을 하면서 기존의 벽수전도 싱크대 안쪽으로 옮겼습니다. 벽을 통과하는 벽수는 동파에 더욱 쉽게 노출되고 누수의 위험도 있어서 중간에 호스를 빼서 싱크대로 다이렉트로 들어가게 했죠. 이게 미관상으로 더 보기 좋죠. 타일은 상부와 하부를 연결하는 느낌을 주는 컬러로 배치했습니다. 하단은 진한 그레이, 중단은 옅은 그레이, 상단은 화이트로 구성하며 기름이 튀거나 이물질이 묻어도 쉽게 닦아낼 수 있게 타일로 작업하였습니다. 참고로 창문은 샤시가 너무 지저분해서 교체를 하고 싶었지만 최대한 저렴하게 인테리어를 해야 하기에 리폼할 수 있는 것은 리폼하자 생각하며 몰딩만 따로 해서 작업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깔끔하게 마무리된 것 같네요. 이렇게 인테리어란 주방 싱크대와 타일 금액은 싱크대 상부 및 하부 전체 비용 백칠십구만 오천 원, 싱크대 타일 오만 오천 원, 합계 백팔십오만 원이 지출되었습니다. 기존 싱크대 철거 및 설치 비용은 직영공사를 통해 전문 인력을 섭외하였고 해당 공정뿐만 아니라 타일 전체, 싱크대, 베란다, 화장실 타일 등을 같이 작업했기 때문에 이 또한 뒷부분에서 공인비는 전달드릴게요. 그리고 거실 부분이죠. 거실을 봤을 때 야, 이걸 어떻게 리모델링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기존에는 미닫이 문에 레일이 있었는데요. 전 임차인이 문을 그냥 떼버리고 레일을 퍼티와 실리콘으로 덮어서 개방하여 거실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넓게 사용하는 건 좋은데 턱이 있어 답답해 보이기도 해서 그냥 과감하게 다 뜯어내버리기로 했습니다. 평탄화 작업을 위해 문턱을 전부 개방하며 문 옆 부분도 전부 뜯어서 시멘트와 나무를 새로 덧붙이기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참고로 모서리 부분은 온도에 취약하여 곰팡이 때문에 자재 부식이 진행되어 뜯어내고 닦아내고를 반복하면서 예상 작업 공정 시간보다 두 배로 더 들어갔네요. 이렇게 변했습니다. 확 넓어진 느낌이 들죠? 그럼 거실 비용은 철거 및 몰딩, 그리고 문틀 보수 등을 포함하여 약 사십만 원의 비용이 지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집안 전체 분위기를 좌우하는 조명을 교체했습니다. 이번 인테리어에서 또 하나 신경 쓴 것이 바로 천장인데요. 해당 주택의 층고가 높은 편이 아니라서 이것저것 주렁주렁 매달려 조명을 하면 시선도 분산되고 안 그래도 좁은 집이 더욱 좁아 보일 것 같아서 천장을 탁 트자 라고 결정했습니다. 엘이디 매입 등을 사용하여 천장 안으로 전등을 넣어서 겉으로는 보이지 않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니 이런 깔끔한 천장 조명이 완성되었죠. 평소에 맞게끔 메인 거실에는 세 개씩 세 줄로 아홉 개, 안쪽 거실은 X자로 다섯 개로 시공했습니다. 조명 지출 비용은 전기공사 및 매입 등 아홉 개를 작업하여 삼십오만 원의 비용이 지출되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죠. 집의 크기에 비해 화장실이 다소 적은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가구들이 다소 크다 보면 공간이 비좁아져서 실사용에 불편을 초래할 수 있기에 가장 심플하게 작업하기로 하였습니다. 다행히 기존에 있던 세면대나 변기는 큰 하자는 없어서 청소 및 이물질만 제거 및 커버만 교체해서 사용하기로 했죠. 대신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타일이죠. 벽은 초기에 보수만 하려고 했는데 스티커를 떼어내다 보니 페인트로 시공했던 부분이 떨어지기도 하고 부분적으로 크랙도 있어 페인트 작업을 다시 진행하여 새 것처럼 보이게 리폼했죠. 샤워 부스도 설치하고 싶었지만 워낙 화장실이 작아서 못했네요. 기존의 바닥에 깔린 붉은 타일은 너무 앤틱하고 지저분해 보여 그레이색으로 전체 시공하였습니다. 현관 타일과 같은 종류죠. 통일성을 주고 디자인도 나쁘지 않아 시공하였습니다. 같은 타일임에도 현관에 있는 것과 또 다른 느낌이 드는 것 같네요. 거울은 쇼핑몰에서 구매하여 깔끔한 걸로 교체했습니다. 수건은 낡고 깨진 부분도 있고 해서 모던함과 그레이색이 들어간 수건장으로 변경했습니다. 바꾸는 김에 환풍기도 교체했어요. 이렇게 해서 바닥 타일, 줄눈 시공, 싱크대 보수 작업 등 전부 오십오만 원의 비용이 들었고 거울 오만 원, 수납장 삼만 원, 변기 커버 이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의 비용이 지출되었습니다. 그리고 큰 방과 작은 방으로 가보죠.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문부터 봐야겠죠? 화장실에서 문이 총 세 개가 있는데 주먹 자국만한 구멍도 있고 디자인 또한 옛날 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인테리어의 컨셉을 유지하기 위해 구입 대신 리폼으로 단장하기로 했죠. 문을 떼어내고 구멍은 메꾸고 몰딩은 교체하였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진 그레이로 싱크대와 동일한 컬러로 맞추었습니다. 대신 문고리와 경첩에 포인트를 줬어요. 문고리는 까만 컬러로, 경첩은 금색 컬러로 구성했습니다. 방안은 전체적으로 낡고 곰팡이가 많이 피어서 오염된 벽지는 모두 떼어내고 풀이나 본드 등을 이물질까지 전부 제거 후 곰팡이가 재발되지 않도록 도배를 진행했습니다. 한마디로 곰팡이와의 전쟁이었죠. 도배부터 장판, 몰딩까지 다시 싹 진행했습니다. 벽지는 엘지 히앙스의 합지 도배를 사용하였고 이렇게 장판 및 도배를 마무리하였네요. 비용은 장판 엘지 자연의 이 점 이 티 팔십삼만 원, 도배 벽 십오만 원, 총 구십팔만 원의 비용이 지출되었습니다. 대리석 모양의 엘지 자연의 이 점 이 티를 사용하였습니다. 일반 장판보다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도 들죠. 여기서 포인트는 장판을 몰딩을 확실하게 잡아줘야 내구성도 좋아지고 전체적으로 깔끔해 보입니다. 그래야 청소도 쉬워지고 외관상 보기 좋죠. 베란다는 곰팡이는 다행히 없었고 예전 탄성 코트가 벗겨져서 지저분해 보이는 정도였고 바닥 타일은 전부 깨진 게 없었습니다. 작업은 간단하게 그레이톤으로 바닥 타일 시공과 벽면 페인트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천오백만 원 주고 매입한 노후빌라 전체적인 리모델링한 과정을 전부 오픈하여 전달드렸습니다. 인테리어 비용은 철거 및 전체 몰딩 오십만 원, 타일 및 싱크대 이백오십만 원, 전기공사 사십만 원, 페인트 및 보수공사 육십만 원, 도배 및 장판 백오십만 원, 그 외 소품 사십만 원 해서 총 오백구십만 원에 지출이 되었습니다. 현장 지휘 및 체크 업무는 우리 회사 이사가 일주일 동안 업무 지시를 하였습니다. 아무리 봐도 우리 이사님은 현장 체질인 것 같습니다. 누가 우리 임이사님인지 모르겠죠? 자, 이렇게 직영공사를 통해 그리고 셀프 인테리어를 통해 최대한 저렴하게 효율적으로 인테리어하는 공정을 영상을 전달드렸습니다. 노후빌라 낙찰되고 본인이 직영공사 업체 선정 및 인테리어를 하면서 하루에 세 시간씩 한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만 투자한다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해당 빌라를 인테리어 할 때부터 매매 의사를 보였던 분들이 있습니다. 계약날은 바빠서 제가 가지는 못했지만 위임장을 써서 저희 직원이 대신 방문하여 계약서까지 작성했죠.
근데 위임장은 안 써가지고 오셨네?
그리고 매매 대금은 칠천만 원이시고 이제 잔금은 이제 이십일 년 오월 육일에.
총 삼천오백만 원에 낙찰된 노후빌라를 칠천만 원의 매매 계약까지 체결하였습니다. 이 년 동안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을 계약을 통해 대출 이자를 제외하고도 매월 이십만 원씩 이 년 동안 받은 돈 오백만 원을 가지고 인테리어를 진행하여 약 칠천의 매도까지 진행하게 되었네요. 여기까지 소액 경매 낙찰된 노후 빌라를 인테리어를 통해 새로운 가치를 부여해서 수익을 만드는 전체적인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우선 노후 빌라의 경우 임장조사를 하게 되면 통상 중개사무소에서 듣는 소리가 있죠. 거기는 초도 안 가진다. 사람이 살 곳이 못 된다. 거기는 중개해도 욕먹는다. 이러면서 다양한 악평을 듣게 됩니다. 그렇게 멘탈이 깨지고 투자를 포기하게 되죠. 그도 그럴 것이 칠천만 원의 부동산을 계약한다면 영 점 사 퍼센트 중개수수료 약 삼십만 원의 비용을 받게 됩니다. 중개보수 비용이 너무 적기에 물건지에 방문하고 소개하고 하자 여부 씨에스 받고 인건비 등 노력에 대비해서 수입이 적어 안 하니만 못하는 결과를 만들게 되죠. 자, 일전에 제가 인천에 있는 이십억 펜트하우스 영상을 찍어서 전달드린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중개업소에 들어간 영상이 있는데 당당하게 경매라고 이야기하면서 들어갔는데도 오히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대접하면서 우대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계약만 해도 최소 천만 원 이상의 중개수수료가 나오기에 경매든 뭐든 간에 호의적일 수밖에 없죠. 이렇듯 저가 빌라의 경우 직관적인 선택도 투자에 있어 필요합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죠. 사람은 어디든 삽니다. 물건지, 주택, 건물 전체가 공실이 아니면 내 집만 공실일 리가 없다는 이야기죠. 결론적으로 수요층에 만족하는 적절한 매도 가격과 물건의 컨디션을 높여줄 수만 있다면, 새로운 가치를 부여할 수만 있다면 어떤 부동산이든 매도가 가능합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을 통해서 노후빌라를 저렴하게 매입하여 인테리어를 통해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는 근육과 노하우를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빨리 배우고 습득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도 넘어지고 일어나고를 반복하며 걷는 것과 뛰는 것을 습득하게 되었죠. 만약 이때에 어설프게 걷다가 넘어지면 아프니까 포기할래 생각했다면 우리는 걷는데 실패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른이 되어가면서 쉽게 포기하는 습관을 기르게 됩니다. 새로운 곳을 도전하다 조금만 힘들면 포기하고 바로 성과가 나오지 않으면 또다시 포기하게 되죠. 인생에 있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실패 자체보다 해롭게 됩니다. 다시 시작하는 것을 가로막기 때문이죠. 우리 대장TV 시청자 모든 분들이 실패를 통해 성공하는 그날까지 가장 현실적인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